제가 보기에는 문 대표는 제왕적 대표고 그분이 지금 하시는 게 거의 대통령으로서 하시는 일이지 그분이 대통령 후보로서 하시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국민들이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걱정도 하고 또 그분에 대한 엔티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문재인 전 대표가 정권을 잡는다면 정권 교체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의 입장에서 과연 정치적으로 달라진, 좋아진 정권 교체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물음표는 상당히 남아있다고 봅니다.
지금 하면 정권 교체지 정치 교체는 아니다.
그러니까 친박, 네, 패권주의 싫어하시지만 패권주의 행태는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친박 패권이 친문 패권으로 이동한 패권 교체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이 말씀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에서 일한 적이 없고 정말 정치 신인으로 돌아가지고 정권을 잡는다면 그것 또한 정권 교체이고 정치 교체예요.
예.
그러니까 정치를 바꾸는 정권 교체가 국민 입장에서는 훨씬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재인 후보가 호남에서 그 포비아를 완전히 극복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고 뭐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착시 현상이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앞서가 있는 것은 여론조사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가, 그, 말씀이 맞는데요.
예.
또 문재인 후보가 되면 안 된다는 그 극적 반대하는 분들의 프로테이지가 제일 높은 게 또 이 호남에 있어요.
예.
노무현의 노사모같이 지금 문재인 후보를 좋아하는 열혈적인 지지자들이 너무 요새 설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문자 테러도 하고 하는데 이게 지금은 좋아 보이지만 확장성을 막는 겁니다.
예. 예.
저는 지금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온 이유가 이런 문빠들의 어떤 결과 좀 더 중도층이고 좀 더 보수적인 가치를 두고 공략을 해야지 지금처럼 문빠들에 휩쓸려 있는 노무현의 그늘 속에 있는 한은 확장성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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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김교
문재인 전 대표 국방위원이셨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다 본 거잖아요. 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예. 예.
근데 제, 제 지금 일 번이요, 일 번.
네.
군 복무 십이 개월로 줄이겠다는 사람.
예.
지금 문재인 전 대표가 저 얘기를 하셨는데 저거는 결국은 뭐냐면 군대 없애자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예. 네.
뭐 이번 대선뿐만 아니라 그동안에 몇 번의 대선에서도 지난번에 심했고 그 전 대선도 그랬고요.
예.
그 포퓰리즘 경향이 심했고 사실 박근혜 대통령도 많이 했어요.
예.
어, 지지 않으려고 그냥 경쟁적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예.
어, 지키지 못한 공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결국 뭐 진영 복지부 장관은 뭐 사퇴까지 했었고요.
어, 특히, 어, 그럼요. 어, 특히 사회복지 분야에서 말이죠.
예, 예. 예.
특히 재원이 뒤따르질 않고, 거기다가 증세는 또 절대 안 하겠다 또 이래가지고, 상황 모순이 돼가지고 얼마나 그것 때문에 그랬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아니 그런데 이, 이, 이렇게 되는 거는요, 문재인 전 대표한테 책임이 커요.
네.
아, 제, 제일 앞장서고, 아, 이분은 대통령 다 된 걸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아, 왜 또 문재인 전 대표예요? 문재인 전 대표가 그 얘기 하셨잖아요. 그 나는 비선 실세는 없다. 비선이 있다면은 집사람 한 사람뿐이 비선이다. 그런데 이제 그 비선이 주위에서는 약간 그 조심스럽다는 걱정하는 여론도 일부 있습니다. 네.
걱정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좀 위험스러운 얘기인데 아무튼 그 이 부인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열심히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이게 그 후보 부인들은 자칫하면 권력화 되다 보면은 이게 상당히 또 문제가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후보를 접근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후보 부인을 자꾸 접근해 후보 부인에게 이제 정책이라든지 아이디어, 인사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주다 보면은 후보 부인이 권력화된다. 적극적으로 활동화되면은 그러면 이제 부작용이 나오는 거죠. 적극적인 측면에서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이 있고 또 나쁘게 보면은 여자가 너무 나댄다.
예.
아주 그 사투리로 이렇게 해서 좀 비호감일 수도 있다.
예. 아.
예, 그런 측면에서 그 경계선에 있는 게 이 그, 이 금경숙 여사가 아닌가.
반기문 전 유엔 총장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고민이 고민을 불러 오늘 밤 하얗게 지새울 것도 같습니다. 이럴 때 제주 파나텍 본황칠 이노큐를 우유에 타 드시거나 물에 타 드시면 편안한 밤을 선사합니다. 반기문 총장에게 권합니다. <laughs> 본황칠 이노큐를 드시면 잠을 잘 주무실 수 있다.
딴지마켓에서 입소문이 자자하답니다. 양치질 후에 삼십 초 가글을 하면 잇몸 질환, 입냄새, 충치를 예방할 수 있답니다. 식약처로부터 아홉 가지 효능 효과를 허가받은 제품이고요. 딴지마켓에서 구매하시면 한 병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답니다.
마고마카, 잉카의 유산, 페루의 자산 마고마카는 몸의 밸런스를 맞춰준다고 합니다. 마고마카는 해발 사천 미터 척박한 환경에서 자란 식물에 뭔가 알 수 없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오신 엄마들에게 권하고 싶은 마고마카입니다.
몸 안에 밸런스를 맞춰주는데 특히 엄마들에게 좋답니다. 마고마카의 뜻이 마고가 엄마를 뜻합니다.
책 한 권 소개해 드릴게요. 사공오공 후기 청년, 당신의 진짜 인생이 시작된다. 중년으로 살 것인지 후기 청년으로 살 것인지 트렌드 분석가이자 미래 연구자인 송은주 박사가 쓴 책입니다. 전 세계 중년의 삶을 밀착 분석한 새로운 중년을 위한 인생 사용법 사공오공 후기 청년. 오늘 협찬해 주신 송은주 박사님께 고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문 대표는 제왕적 대표고 그분이 지금 하시는 게 거의 대통령으로서 하시는 일이지 그분이 대통령 후보로서 하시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국민들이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걱정도 하고 또 그분에 대한 엔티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문재인 전 대표가 정권을 잡는다면 정권 교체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의 입장에서 과연 정치적으로 달라진, 좋아진 정권 교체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물음표는 상당히 남아있다고 봅니다.
지금 하면 정권 교체지 정치 교체는 아니다.
그러니까 친박, 네, 패권주의 싫어하시지만 패권주의 행태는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친박 패권이 친문 패권으로 이동한 패권 교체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이 말씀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에서 일한 적이 없고 정말 정치 신인으로 돌아가지고 정권을 잡는다면 그것 또한 정권 교체이고 정치 교체예요.
예.
그러니까 정치를 바...
문재인 전 대표 국방위원이셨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다 본 거잖아요. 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예. 예.
근데 제, 뭐, 지금 일 번이요, 일 번.
네.
군 복무 십이 개월로 줄이겠다는 사람.
예.
지금 문재인 전 대표가 저 얘기를 하셨는데 저거는 결국은 뭐냐면 군대 없애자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예. 네.
뭐 이번 대선뿐만 아니라 그동안에 몇 번의 대선에서도 지난번에 심했고 그 전 대선도 그랬고요.
예.
그 포퓰리즘 경향이 심했고 사실 박근혜 대통령도 많이 했어요.
예.
어, 지지 않으려고 그냥 경쟁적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예.
어, 지키지 못한 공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결국 뭐 진영 복지부 장관은 뭐 사퇴까지 했었고요.
어, 특히, 어, 그럼요. 어, 특히 사회복지 분야에서 말이죠.
예, 예. 예.
특히 재원이 뒤따르질 않고, 거기다가 증세는 또 절대 안 하겠다 또 이래가지고, 상황 모순이 돼가지고 얼마나 그것 때문에 그랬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아니, 그런데 이, 이, 이렇게 되는 거는요. 문재인 전 대표한테 책임이 커요.
네. 아, 왜 또?
아,
반기문 전 유엔 총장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고민이 고민을 불러 오늘 밤 하얗게 지새울 것도 같습니다. 이럴 때 제주 파나텍 본황칠 이노큐를 우유에 타 드시거나 물에 타 드시면 편안한
바꾸는 정권 교체가 국민 입장에서는 훨씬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재인 후보가 호남에서 그 포비아를 완전히 극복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고 뭐 좋은 말씀 하셨는데 저는 착시 현상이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앞서가 있는 것은 여론조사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가, 그, 말씀이 맞는데요.
예.
또 문재인 후보가 되면 안 된다는 그, 그 반대하는 분들의 프로테이지가 제일 높은 게 또 이 호남에 있어요.
예. 노무현의 노사모같이 지금 문재인 후보를 좋아하는 열혈적인 지지자들이 너무 요새 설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문자 테러도 하고 하는데 이게 지금은 좋아 보이지만 확장성을 막는 겁니다.
예. 예.
저는 지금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온 이유가 이런 문빠들의 어떤 결과 좀 더 중도층이고 좀 더 보수적인 가치를 두고 공략을 해야지 지금처럼 문빠들에 휩쓸려 있는 노무현의 그늘 속에 있는 한은 확장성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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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김교
제일, 제일 앞장서고, 아, 이분은 대통령 다 된 걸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문재인 전 대표예요.
문재인 전 대표가 그 얘기 하셨잖아요. 그 나는 비선 실세는 없다. 비선이 있다면은 집사람 한 사람뿐이 비선이다. 그런데 이제 그 비선이 주위에서는 약간 그 조심스럽다는 걱정하는 여론도 일부 있습니다. 네.
걱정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좀 위험스러운 얘기인데 아무튼 그 이 부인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열심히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이게 그 후보 부인들은 자칫하면 권력화 되다 보면은 이게 상당히 또 문제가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후보를 접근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후보 부인을 자꾸 접근해 후보 부인에게 이제 정책이라든지 아이디어, 인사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주다 보면은 후보 부인이 권력화된다. 적극적으로 활동화되면은 그러면 이제 부작용이 나오는 거죠. 적극적인 측면에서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이 있고 또 나쁘게 보면은 여자가 너무 나댄다.
예.
아주 그 사투리로 이렇게 해서 좀 비호감일 수도 있다.
예. 아.
예, 그런 측면에서 그 경계선에 있는 게 이 그, 이 금경숙 여사가 아닌가.